이렇게 고속도로에서 엄청 밟아대면 최대 13.8km까지 연비가 더 좋아진다네요. 이렇게 밟으면 연비 좋겠죠? volvo S60 T6 R 디자인 2014년. 이제 설 연휴죠. 그래서 굳이 볼보를 설 연휴 특집으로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 고속도로 이제 민족 대이동 해서 요즘 눈도 오고 그러니까 사고도 날 수 있잖아요. 근데 볼보를 타면 사고가 나더라도 안심이죠. 왜냐면 엄청나게 튼튼한 차거든요. 볼보라는 브랜드가 튼튼함의 대명사죠. 되게 심심하게 생겼는데 앞부분 그릴에 대각선으로 찍 내려오는 게 볼보의 엠블렘입니다. 가운데 엠블렘이랑 그릴 대각선 엠블렘, 이게 다 합쳐져서 전부 volvo 거예요. 옆으로 봐서는 그냥 최신 K 시리즈 그런 느낌이 들죠. 패밀리카로 아주 딱이죠. 물론 가격은 셉니다. 뒤쪽에 볼보라고 대놓고 크게 써있죠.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을 내려고 좀 노력한 것 같아요. 아랫부분을 보니까 배기구를 양쪽으로 빼놓고, 근데 뭐야 저게 원래? 이거 AWD네? 헐. 아니 저는 volvo 2차 모델을 그냥 전륜 구동으로 알고 있었는데 이 차 뒤에 AWD라고 써있네요. 그러니까 AWD는 All Wheel Drive, 그러니까 상시 사륜 구동을 뜻하는데요. 아무래도 이륜보다는 더 낫겠죠? 그 안정성이나 이런 거에서. 와, 더 좋은데요? 세상에. 오, 매니큐어 발랐네. 역시 좀 금색도 잘 어울리고요. 얘가 아무래도 세단형이니까 좀 점잖은 색으로 하고 싶어요. 이게 원래 색이고, 데칼링. 전용 데칼이 없어요. 그래서 오, 이거 마음에 드는데요? 순식간에 젊어졌어. 이거 이쁘네.
근데 <laughs> 제가 리뷰하려면 돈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일단 구경만 하는 걸로. <laughs> 자, 이제 꽤 크네요. 출발. 이거 생긴 거랑 다르게, 하긴 이게 306마력이거든요. 그러면 이 정도 미끄러지는 거는 뭐, 거기다가 AWD니까 드리프트, 오, 나쁘지 않았어요. 이 차에 들어간 변속기가 이 시리즈 중에 제일 좋은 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더 붙어도 되겠는데요. 방금 거의 3, 4단으로 괜찮게 도는 것 같아요. T6 powertrain 변속기로 요, 오, 안 꺾여. 오, 큰일 날 뻔했죠. 평균적으로 도심이나 이런 데서 연비가 9km? 리터당 9km 정도로 나오는데, 이렇게 고속도로에서 엄청 밟아대면 최대 13.8km까지 연비가 더 좋아진다네요. 이렇게 밟으면 연비 좋겠죠? 오, 역시 4륜구동이라 그런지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오프로드에서도. 그런데 계기판을 계속 보고 있는데, 이 powertrain은 분명히 자동 8단 변속기일 텐데, 6단까지밖에 안 올라가네요. 근데 성능이 기록이 나쁘지 않았어요. A클래스 좀 괜찮은 애들 성능이랑 거의 비슷하게 나왔죠. 괜히 R 디자인이라고 부르는 게 아닌가 봅니다. 그러면 코너에서는 어떤 성능을 보여줄까요? 잠깐 타본 바로는 AWD여서 그런지 미끄러지는 게 좀 그렇게 쉽게 미끄러지지 않더라고요. 안정성이 좋다는 거죠. 그래서 사이드 브레이크를 활용한 드리프트를 좀 과감하게 넣어줘야지, 안 그러면은 아까 해보니까 이번엔 너무 감속됐는데 좀 과감하게 사이드 브레이크를 쳐줘야지, 안 그러면 차가 전부 미끄러지지 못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드리프트를 유지하기 위해서 처음부터 약간 쳐주는 게, 아니면 이걸 표지판이랑 하이파이브 했죠. 아니면 사이드 브레이크 옵션을 살짝 건드려서 요! 오, 스핀할 뻔했죠. 절대 부딪히지 않겠다는 의지. 물론 volvo는 부딪혀도 별로 안 다칠 거예요. 얼마나 튼튼한지 차가. 오, 안 닿나? 오, 세상에. 그리고 아이고, 너무 감속됐네. 좀 아쉽네요. 그래서 요 마지막. 이상하게 렉이 자꾸 쇼부스터를 방해하네요. 피니쉬. 헐. 오, 기록이 S클래스들로 아직 제가 타임 어택을 S클래스로 하지는 않았지만 S클래스로 제가 20초 정도쯤에 내려왔는데 26초 A클래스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니, 진짜 나쁘지 않은 게 아마 A클래스 리뷰 제가 한 것 중에 그 중에 타임 어택 안 한 것도 있긴 하지만 아마 얘가 제일 빠를걸요, 지금? 왜냐면은 제가 주로 탔던 차들은 C랑 B클래스예요. 그래서 A클래스 차량은 연습 같은 거 없이 하는 건데 그런 거 치면은 처음 탄 걸로 기준으로 봤을 때 얘가 제일 빠르다는 거죠, 지금까지. 근데 의외로 차가 굉장히 정직해서 평은 되게 쉬울 것 같아요. 평을 하자면 역시 세단형이다 보니 안정적이에요. 다른 세단들에 비해서. 그리고 상시 AWD의 특징을 좀 살려놓은 것 같은 게 파워슬라이드가 이렇게 팍팍 많이 미끄러지진 않아요. 임팔라처럼. 그런데 살짝살짝 미끄러지면서 정작 큰 드리프트로 확 이어지진 않는 차죠. 그러니까 사이드 브레이크를 잘 이용하거나 아니면은 사이드 브레이크 옵션이랑 파워 슬라이드가 잘 나게 앞뒤 타이어 공기압 배분을 좀 타협을 봐주시면 굉장히 빠른 튼튼하고 멋진 스포츠 세단이 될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거 시작하기 전보다 훨씬 명절에 어울리는 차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성능이 의외로 나쁘지 않은 데다가 안정적이기까지 하니까 제가 어떻게 또 잘 고른 것 같네요. 좀 뿌듯합니다. 이제 진짜 설 연휴네요. 혹시나 밤새 이동하셔서 좀 잘 시간이 애매하거나 혹은 가족 차량으로 아침부터 출발하셔서 점심 동안 고속도로에서 갇혀 있을 수도 있을 그런 분들을 위해서 설 연휴 동안은 12시 반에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근데 직접 운전해서 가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위험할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휴게실에서 잠깐 보셔도 나쁘지 않겠네요. 리뷰 신청은 계속 받을 거고요. 이번에는 설 명절이 껴있으니까 댓글에 설 관련돼서 힘들거나 재밌거나 그런 일 있으시면은 달아주시면 우리 같이 웃고 댓글 답글 달고 그러고 놀아요. 저도 최대한 빨리 반응할 테니까요. 이번에도 리뷰 때 얘기했던 다른 모델들, 예시로 든 모델들의 링크를 전부 달아놓을 테니까요. 한번 봐주시고요. 제 채널은 구독자들과의 소통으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구조를 지향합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거나 재밌으셨다면 좋아요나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즐거운 설 명절입니다. 사고 안 나게 조심해서 다녀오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또 봐요.